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이번에 글로벌 통번역 학과를 개설하게 된 정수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우선 제 소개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간략하게 프로필을 적어놨고요. 어, 한 번씩 <laughs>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우선 저희 학과에 대해서 먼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학과명은 어, 알려드렸다시피 하- 글로벌 통번역 학과이고요. 어, 이제 저희 학과에서는 통번역 분야의 기초적인 이론과 실기를 공부하게 되는데 어, 이를 통해서 통번역에 대한 어, 이해를 늘리고 그다음에 실용적인 통번역 기술의 습득, 그리고 이를 실제 상황에 적용해보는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통번역 분야에 관심 있는 누구나 수강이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어, 비즈니스 목적으로 통번역 스킬이 필요한 직장인분들 아니면은 어, 이제 통번역대학원 입시생이나 통역병, 통역장교 준비생분들이 이제 시험 시작 준비에 앞서서 어, 맛보기로 어, 통역이 어떤 것인지에 대한 어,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어, 그런 강의가 되겠습니다. 네, 커리큘럼이 나와 있는데요. 어, 매주 이제 두 시간씩 어, 다음과 같은 내용으로 진행하게 되, 진행되겠습니다. 어, 일 회에서는 통번역의 기초, 이제 통번역에 대한 전반적인 어, 기초적인 어, 여러, 여러 가지 제반 분야에 대해서 음, 강의가 진행되고요. 이 회는 이제 기초적인 통번역 분야의 어, 통번역 훈련을 하게 됩니다. 삼 회에서는 이제 통역 기술을 배우게 되고 사 회에서는 이제 지금까지 배우, 배웠던 훈련했던 여러 가지 어, 기술을 바탕으로 실제 통역에 어, 통역이 적용시키는 그런 시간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네, 강의는 이제 금요일 오후 여섯 시에서 여덟 시라고 적혀 있는데 어, 이거는 이제 신촌대학교에서 추후 확정되는 시간표를 한번 어, 참고하셔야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네, 장소는 신촌대학교 제공 강의실에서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어, 기타 강좌에 대한 문의는 이제 여기 적혀 있는 제 휴대전화나 이제 카톡 아이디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어, 혹시 어, 어, 그리고 이제 제 어, 개인 에스엔에스 페이지가 있는데 제가 어, 통번역이나 아, 통번역에 관련된 컨텐츠나 어, 정보를 많이 올려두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한 번씩 어, 방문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어, 통번, 글로벌 통번역학과 학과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